한복의 역사 일. 삼국시대 편. 안녕하세요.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세손빈 티비입니다.
오다.
오늘은 삼국시대 한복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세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펴볼까요? 고조선에서 삼국시대로 이어진 한복은 지리적으로 남부사회였던 중국, 일본, 베트남과 비교하면 확연하게 북방계 복식 문화의 특성이 드러난다고 해요. 고대 동아시아의 사회문화적 혼란기를 겪게 되면서 서로 활발한 교류를 쭉 이어갔고 미세한 차이를 제외한다면 서로 복식이 비슷하답니다. 그림을 살펴볼까요? 왼쪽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입니다. 그림 실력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이 옷 말고도 종류가 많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 삼국의 복식이 정말 비슷합니다. 삼국 모두 아주 긴 저고리에 긴 치마를 입었었답니다. 예쁜 장신구를 달기도 했습니다. 발해의 복식도 삼국시대의 복식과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삼국시대의 한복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려시대 한복을 살펴보겠습니다.